안녕하십니까. 에스겔 37장에 보면 에스겔이 하나님의 사람 에스겔이 그 뼈골짜기, 해골골짜기 환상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이 해골골짜기, 뼈골짜기 지나가게 하시면서 에스겔아, 이 뼈들이 <laughs> 죽은 뼈들이, 이 사람 죽은 뼈들인데 이 뼈들이 살겠느냐, 뼈들이 일어나 살겠느냐 하니까 에스겔이, 아니 하나님, <laughs> 난 모릅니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택도 없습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고 있는 것도 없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면 되는 줄 알고, 아니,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에스겔에게 이제 이 뼈들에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서 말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뼈들아 일어나라. 뼈에 힘줄이 붙어라. 뼈에 살이 붙어라. 뼈가 사람 모양이 되게 해라. 그리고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서 일어나도록 하라. 사람 되고 일어나도록 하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에스겔이 그 말 듣고, 아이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마십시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에스겔이 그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해서 이 뼈들아 일어나라. 뼈들아 붙어라. 뼈 위에 힘줄이 붙어라. 살이 붙어라. 그러니까 사람이 됐잖아요. 사람이 됐는데 이 생기가 없어요. 그래서 막 사방에 생기들아 들어가라. 그래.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막 큰 사람들이 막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이 일어나서 큰 군대가, 극히 큰 군대가 되었더라. 에스겔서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게 에스겔이 실제로 일어났다기보다 에스겔이 본 환상이죠. 이렇게 북방 이스라엘에 의해서 북방 이스라엘이 주전 721년에 망했어요. 또 남방 예루살렘 유다가 주전 586년에 망했어요. 그래서 망한 그 바벨론에 의해서 망했는데, 바벨론에서 망한 상황에서 포로로 잡혀온 상황에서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가서 아주 다 망했는데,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방 예루살렘 유다도 망했는데, 이 망한 민족이지만 하늘의 하나님께서 망해서 뼈다귀만 남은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생명의 기운이 들어오면 하나님에 의해서 죽은 것도 살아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정말로 이스라엘이 죽은 것도 산 이스라엘이 정말 죽은 이스라엘 같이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70년 만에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막 운행하시는 역사와 민족을 운행하시는 당시에 중동지방의 모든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의 막 소용돌이 속에서 하나님의 발길에 차여가지고 이스라엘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유다지파의 종손 스룹바벨을 중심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또 나중에 이 성전 헤롯 시대 때 성전 증개축하고 그래서 일어났는데 여기에 예수님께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또 헐벗고 굶주리고 나그네도 병들고 감옥 갇힌 지극히 작은 자들이 많은 이 갈릴리를 중심해서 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께서 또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믿는 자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이 부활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심으로써 새 이스라엘이 됐습니다. 새 이스라엘이 끊임없는 고난을 받고 절망적인 그런 상황이 되었지만, 그래서 막 새 이스라엘 교회 예수 무리들이 예수의 교회들이 막 죽어 숨겼다, 죽어 시체가 되고 로마 근교의 카타콤베 무덤 지하 땅굴 공동묘지 지하 땅굴 거기서 죽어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 313년에 콘스탄틴 대제를 감화감동하사 이렇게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일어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일어나 큰 군대가 돼서 로마 전체가 밀라노 칙령에서 로마 전체가 예수 믿는 로마 되고, 이태리 로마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유럽 전체, 영국 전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유럽에 막 유럽 전체가 예수의 유럽 전체로 일어나고, 그래서 이 유럽에서 아프리카, 아메리카, 아시아 막 전 세계 복음이 전파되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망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에 의해서 살아나서 지금 망한 이스라엘이 살아나서 뭐 현대 와서는 히틀러에 의해서 600만 죽기도 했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이 살아나서 지금 예를 들어 국내 500만 명 살아나서 미국에 약 1000만 명 있으면서 미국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 이스라엘 교회 기독교 세력이 여기 살아나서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전 세계에 크게 살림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자신도 예수 믿어서, 정말로 예수 믿어서 전 혈기욕정이 강하고 전 배울 수도 없고 막 그냥 12남매 중에 남자로 막내로 났는데 먹고 살 길이 없어가지고 정말 배울 길도 없고 살 길도 없고 뭐 죄를 짓고 밤낮 훔쳐먹으러 다니고 먹을 것 찾아 헤매고 다니고 망할 놈의 생애를, 망한 죄악과 절망에 망한 생애를 살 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1000사람 중에 10,000사람 중에 골라 저를 선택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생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영생의 양식을 먹게 하시고 기도한 중에 영생의 영을 받게 하시고 성령 불과 능력 받게 하시고, 그래서 목회자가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영주, 포항, 대구, 영주 거쳐 여기 원주에 왔는데, 원주에 21년간 안 되는 교회, 제자리걸음 하거나 뒷걸음치는 교회에 왔는데, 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는 무리들이 말씀을 받고 정말로 뼈꼴짜기 뼈들 같은 막 이 식구들이 막 일어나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회개하게 되고 성령 받게 되고, 그래서 큰 군대로 일어났어요. 땅 100평에 낡은 흙벽돌 50평 건물, 거기에서 정말로 예수의 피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기도한 중에 성령의 불과 능력 받아서 오늘 8,000평, 3,000평 건물 일어나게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말로 생각하면 이건 제가 한 것이 아니고 정말로 뼈같이 망한 해골골짜기 같은 교회가 21년간 그런 교회가 일어난 거예요. 이건 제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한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이 교회가 일어났는데, 또 교회가 또 제가 은퇴하고 영광교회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날 이전에 인도하시는 주께서, 지난날 인도하시는 주께서, 저 이스라엘을 살리신 주께서, 저 교회 박해 속에 망하는 교회를 살리신 이스라엘께서, 저 유럽을 통해서 온 세계를 살리던 하나님께서 오늘 영광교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아계신 한 우리를 죽음 같은 우리를 다시 붙게 화합하게 하시고, 다시 힘줄 솟게 하시고, 다시 모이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성령을 주셔서 일어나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일어나게 하시는데, 근데 에스겔 37장 가만히 보면 가만히 보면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종이 와가지고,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의 사람이 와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이렇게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심으로 에스겔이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서 했더니만 일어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그냥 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서 뭐 마이크 달고 뭐 하늘에 외쳐서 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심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일어나게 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천사를 통해 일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이 문제 많은 허물도 죄도 많은 죄인께서 서재를 통해서 일하듯이, 죄인께서 바울을 통해서 일하듯이, 죄인께서 서재를 통해 일하듯이, 허물도 죄도 많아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자가 오면요, 그 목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절망을 희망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고 안 되는 걸 되게 하시면서 일어나게 하십니다. 이 하나님을 여러분 믿습니까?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모든 걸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전에 2021년 대통령 선거전에 불이 붙었어요. 여당 후보 이재명, 야당 후보 윤석열, 이 대통령 선거전에 이 불이 붙었는데, 여러분 이렇게 뭐 이 코로나로 이 시대 남북 분단 코로나 상황으로 경제가 무너지고 민생고가 있는 이 마당에, 이 아직까지 병에 잡힌 이 마당에 정말로 이 나라 민족 민생을 살리는 그런 대통령이 나와야 됩니다. 이럴 때 진짜 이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대통령은 하늘이 세우신 거예요. 하늘에 예비하신 이 하늘의 이 심부름으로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자, 남북 평화로 가자, 민생을 살리자, 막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이럴 때 이 대통령 선거를 잘함으로써 내년 3월 9일에 결정됩니다만 대통령 선거를 잘함으로써 정말로 위대한 위대한 코리아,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전 세계에 부끄럽지 않은 위대한 민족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마다 면마다 도시거리마다 빌딩마다 세워진 교회들이 이와 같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성령 받고 말씀 들고 외치고 된다 된다 일어나자 일어나자 부활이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우리도 부활한다, 다시 일어난다 이렇게 외치고 힘차게 나갈 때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살림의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일에 참여하여 죽이는 세상 속에서 살림의 일을 감당하는 살림살이꾼들, 목자를 모시고 새롭게 살리는 일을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